오씨. 구독은 농어를 살찌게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악어아빠 김줄스예요. 오늘은 우리 물고기들한테 황소개구리를 먹여볼 거예요. 물론 요 녀석은 아니고 요 녀석들을 먹일 거예요. 우와, 얘네들은 합법적으로 번식된 황소개구리예요. 우와, 오. 기존에 황소개구리가 너무 커서 못 먹었다면 얘네들은 딱 한 숟가락 분량이라 우리 물고기들이 한 입에 먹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개구리를 들고 물고기를 유인해 봅니다. 아로와나가 발견을 했어요. 저 이상한 도라에몽 손을. 손이 무서운지 아로와나가 접근을 하지 못합니다. 그냥 지나쳐가네요. 한 마리 더. 별 관심이 없습니다. 황소개구리는 올챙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새끼들도 저렇게 커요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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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라루쿠가 반응을 했는데 먹진 못했습니다. 오? 먹으려나?
징그러.
아, 나 이거 피라루쿠가 먹이를 안 먹는 건 또 처음 보네요. 방금 넣어준 새끼 황소개구리가 불의 옥잠 사이에 숨어서 눈치를 보네요. 이거 진짜 또 생태계 늘어나는 거 아니야? 안 되는데. 여전히 개구리에겐 관심이 없는 실버 아로와나. 50마리를 사왔는데 이거 다 어떻게 하지? 우리 황소개구리가 새로운 새끼들을 쳐다보고 있어요. 오히려 얘는 먹을 것 같은데 한번 줘볼게요. 오! 황소개구리가 새끼개구리를 먹었어요? 이게 뭐야?
오, 깜짝 놀란 표정의 악두. 와, 황소개구리는 진짜 다 잡아먹는구나. 오, 대박. 악두가 황소개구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었어요. 쟤네가 일진이었구나. 그랬구나. 몰라줘서 미안하다. 피라미드의 주인은 너가 아니라 개구리였구나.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악어아빠 김줄스였어요. 뿅!